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대표입니다. 자, 시장이 미국과 중국의 관세에 대한 협의 부분이 진전이 되는 이슈가 나오면서 시장이 전반적 단기간 급등이 나온 후 살짝 지금 조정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다만 오늘 밤 이제 씨피아이를 앞두고 나서 살짝 관망세의 모습 보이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단기적 변동성 국면은 있지만 비트코인의 견고한 강세 흐름이 이어진다면 메이저 코인들 엑스알피의 흐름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이고 있고, 확실히 단기 테스트 여기 지지 받으면서 여기를 돌파하니까 지켜주는 모습 보이면서 다시 또 밑꼬리 달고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잠시 쉬어가는 모습은 나올 수 있겠지만은 이 흐름은 계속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엑스알피에 대한 흐름, 전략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에서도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단기 상승 후 삼천칠백 원 부근 저항 맞고서 횡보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말씀드렸던 칠 일선 단기 이평선을 지지하면서 움직이는 모습이죠. 일단 다소간의 등락은 보일 수 있겠지만 하단 삼천사백 원 부근을 지지하는 걸 좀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 전에 미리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이 저단 라인 내려올 때, 이때 조정받을 때 미리 말씀드렸죠. 요 라인 언저리 부근 지켜줄 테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된다? 삼천 원 이하에서는 천천히 분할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것 계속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말씀드려요. 자, 삼천 원 언저리 여부 체크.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삼천 원 밑으로 눌림 준다면 단기적 저점 매수의 기회로 보고 계속 타점 잡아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그 다음날 이제 저점 잡히고 나서 이제 슬슬 움직임 보이고 있을 때 미리 말씀드렸죠. 자, 우리 삼천 원 밑에서 다시 한번 잡았기 때문에 자, 분할 매수 잘 되었을 거고요. 네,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이 나오면 시장 유동성 분위기 잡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은 거래량 작다 보니 단기 이평선 위로 안착하는지 체크 보면서 이어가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단기 이평선 부근 지켜주는지 지속 체크하고 위에 상단 삼천사백 원 언저리 위에 상단 저항 라인들 돌파 하나 보자라고 미리 말씀드렸었죠. 자, 그 흐름 좋게 나오면서 다시 한번 거래량들 좀 들어오면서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에게 엑스알피에 대한 정보, 타점, 대응 전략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누구보다 빠르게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단기간 이평선 부근 멀어졌기 때문에 분명히 눌림 받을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 지지 여부 체크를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빨간 선이죠.
자, 그리고 나서 그 부분 톡 찍고 다시 한번 살짝 눌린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가면서 급등의 모습 보인 후에 그럼 또 어떻게 됐어요? 또 멀어졌죠. 여기 얘랑 멀어졌기 때문에 당연히 단기 차익 매물 소화는 해야 됩니다. 단기 차익 실현된 매물 나오면서 또 조정의 흐름 받고 있죠. 자, 이평선이 이렇게 나서 여기를 지지를 한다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엑스알피, 오, 좋은 호재들 많은데 왜 이렇게 빨리 못 오르는 걸까라고 생각도 할 수 있겠지만은, 저희가 언제예요? 여기 저점에서부터 저희가 계속 모아오면서 단기 급등 나올 때 매도 타점 잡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대응하는 부분과 함께 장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때 저점에서부터 저와 함께 계속 모아오시면서 또 이렇게 눌림 줄 때마다 비중 추가들을 계속하고 있죠. 그때 말씀드렸던 이천오백 원 이하에서는 대비해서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네, 그리고 최근 들어서 타점 잡으신 분들은 제발 위에서 따라가지 말고 눌릴 때마다 잡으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매수하신 타점 잡으신 분들은 대략 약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 수익 나왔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요날 미국과 중국 무역 협상 이슈 빼고는 거래량이 아직 크지가 않아요. 유동성에 대한 부분들이 일단은 비트코인으로 좀 집중되면서 아직은 유동성에 대한 부분들이 알트코인으로 좀 흐름이 약해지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지만 어느 정도 비트코인의 수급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알트코인으로의 유동성의 수급들 들어올 수 있다. 자, 상승의 흐름 나와줄 수 있었던 거는 이제 미국 대중관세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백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중국 대미관세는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미중 관세 합의를 이루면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죠. 지난주에는 영국과 최초 상호 관세에 대한 협의가 마무리가 되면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기술적, 심리적 지지 기반이 어느 정도 저점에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겁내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다만 조금 주의해야 될 거는 언제든지 이 둘은 맞붙을 수 있고 또 신경전을 벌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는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밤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 네, 바로 씨피아이죠. 오늘 밤에 있고, 이제 목요일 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고, 이제 또 생산자 물가지수인 피피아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또 하나가 있어요. 바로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의장의 파월의 연설이 있습니다. 자, 씨피아이와 피피아이가 과연 어떻게 나올지에 대한 부분이 이 단기간 또 변동성을 보일지 아니면 시장이 양호하게 흘러갈지에 대한 모습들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연준에서 주시하고 있는 거죠. 자, 예상치랑 부합하거나 예상치보다 낮게 나올 경우에는 시장은 물가가 점진적으로 잡히고 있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관세 이후에 처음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시장은 생각보다 안정적이다라는 부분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뒤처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시장은 안정적이다, 불안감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이 불안감이 결국 거시경제의 불확실성이죠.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강화되면서 유동성이 줄었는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거시경제에 대한 불확실성도 줄어들면서 유동성에 대한 공급들이 더 나올 수 있다. 다만 반대로 수치가 높게 나올 경우에는 다시 한번 더 경-, 거시경제의 불확실성이 관세에 대한 부분들, 다만 미국과 중국이 합의를 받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단기적인 변동성이 생긴다면은 우리는 그거에 겁먹지 말고, 혹시 수치가 높게 나오더라도 겁먹지 말고 눌려준다면, 밀린다면은 우리는 저점 매수의 기회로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연준 파월 의장의 연설 아주 요즘 편하죠. 음, 경제지표들 아직 관세에 대한 부분들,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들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또 그 말을 또 할 것 같아요. 다만 이렇게 물가가 점진적으로 또 예상대로 예상치에 부합하게 된다면 양적 긴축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빨리 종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이번 달 에프오엠씨는 했기 때문에 이제 유월 달 에프오엠씨나 아니면 하반기 에프오엠씨에 좀 더 집중이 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커질 수 있는 거죠. 일단 오늘 중요한 거는 수치가 어떻게 나오든 너무 변동성에 겁먹지 말고 눌림 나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그쵸? 여기 하방을 지지해주는지, 단기 이평선 부분들을 지켜주면서 버텨주는지 이 지지력 테스트를 먼저 살펴봐야 될 듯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잘 체크해야 될 부분 바로 다음 주죠. 바로 씨엠이 하고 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에서 엑스알피 선물, 네, 이게 오월 십구일 정식 출시 예정인데 큰 문제 없이 정식으로 출시될 경우 씨에프티씨에서 결국 규제에 대한 문제 없이 규제 안에서 출시됐다는 거기 때문에 기존에 이미 코인베이스에서 먼저 출시를 했죠. 결국 미국에서의 특별한 규제에 대한 문제가 없다라는 게 뜻하는 거면 엑스알피 선물이 출시될 경우 이제 엑스알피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출시에 대한 바로 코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더 커질 수 있고 또 공식 제도권의 편입, 신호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 확대와 시장 신뢰 회복의 신호로 풀이되기 때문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다는 거, 요거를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취임한 폴 애킨슨이 암호화폐 관련된 규제에 대한 대전환에 선언을 했습니다. 자, 기존의 단속 중심의 규제 기조를 아예 폐기를 하고 암호화폐 우호적인 새 정책 방향을 공개를 했죠. 자, 디지털 자산에 적합한 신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고, 이거 좀 빨리 좀 마련됐으면 좋겠어요. 수탁 규정의 개선, 특별 목적 중개, 프레임워크 검토 등을 통해 산업 발전을 유도하겠다라고 밝혔죠. 결국 더 큰 자금들, 은행권도 지금 전통 금융권도 암호화폐 관련된 투자 부분이 진입이 가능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리플, 네, 최근 히든로드를 인수하면서 이 수탁에 대한 부분들, 특별 목적 중개, 프레임워크 등 이 부분을 확장하기 시작했죠. 결국에 시장에서 원하는 바를 맞춰가면서 일단 리플은 블록체인 토탈 플랫폼으로의 변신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게 그러면 흐름들 잘 이어가고 있고, 엑스알피 이제 법정 리스크 부분 에스이씨와 합의안을 일단 제출했기 때문에 최종 종결 여부는 결국에 법원에 좀 맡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된다. 일단 법원에서 이 리플과 에스이씨가 제출한 합의 부분이 받아들여지게 되면 이제 제이 순회 항소법원에서 제한적 환송을 요청해서 사건을 일 심 토레스 판사에게 돌려보내서 합의된 조치들을 확정하게 되죠. 자, 환송이 승인이 되면 양측 금지 명령 해제와 자금 분배를 위한 공동 신청을 할 거예요. 이때 에스이씨는 오천만 달러를 받고 나머지는 리플에 반환될 예정이죠. 자, 그러면 이제 토레스 판사가 과연 이 합의안을 검토하고서 기존 금지 명령 부분을 잘 해지가 될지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토레스 판사는 일단 우호적인 입장이었죠, 전에도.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과연 기간이 얼마나 빨리 되냐가 이 리플이 얼마나 빨리 상승이 나올 수 있냐에 대한 부분들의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 될 것 같고, 이 모든 절차가 완료가 되면은 해소를 토레스 판사가 해주면 리플과 에스이씨는 항소법원에 에스이씨와 항소와 리플 공채 항소를 모두 기각해달라고 요청해 사건을 공식적으로 종결하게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제이 순회 항소법원에 대한 부분들은 빠르면 이번 달 안에 좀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월 달 중에는 토레스 판사가 결론을 좀 내려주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엑스알피 네, 위험 구간, 저점 구간에서의 다시 한번 매집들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반등의 모습 보이는 모습이죠. 자, 지금 현재 여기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매물대가 조금 두껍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거래량이 크게 없다 보니까 이거를 한 번에 지금 뚫지는 못하는 거죠. 자, 그럼 엑스알피 앞으로 기술적 분석 전략 체크 전에 영상과 텔레그램에서 공략드린 코인들 체크해 볼 텐데요. 자, 솔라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솔라나가 영상에서 자, 일부 수익 챙기실 분들 챙겼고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단 지지 하나 소폭 눌리면 눌림 타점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때가 요 타이밍이었죠. 네, 요 타이밍 때 살짝 눌리고서 또 단기간 상승 흐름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 솔라나가 최초 공략했을 때가 그쵸, 사월 팔일, 네, 바로 십오만 칠천 원 이하의 분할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고 수익 관점에서 천천히 보자라고 접근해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때가 사월 팔일이면 요 날이죠. 네, 요 날인데 빠진 날, 파란 날인데 다음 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여기가 십오만 칠천 원 라인인데 그 라인을 밑으로 주고서 상승이 시작됐죠. 말씀드린 가격 대비해서는 약 육십 퍼센트 넘는 상승 수익 나왔고, 네, 최근 말씀드린 이 저점 대비해서는 눌림 타점 대비해서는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수익 잘 챙기셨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요 구간이 일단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박스를 잘 이쁘게 만들었기 때문에 박스 하단에 내려온 보다 당연히 비중 추가하셔야죠. 네, 여기서 일단 단기적 또 수익 내고, 자, 그러고 나서 돌파를 했는데, 자, 말씀드렸던 구간이 요 구간입니다. 이 상단 라인, 여기 라인이 박스권 라인인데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전에 영상에서도 다소간에 좀 등락은 보일 수 있고 이 물량들이 좀 있기 때문에 물량 소화를 좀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에 고기 부분을 뚫긴 뚫었는데 결국 안착을 하지 못하고 살짝 눌렸죠. 자, 근데 단기 이평선 지켜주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탈하지 않는다면, 크게 이렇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이제 부비부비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 이십사만 칠천오백 원 부근 요 상단 라인 위로 다시 안착을 하는지 좀 지켜봐야 된다. 자, 여기를 안착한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네, 여기 저항 라인을 이제 돌파하려고 움직임 가져가겠죠. 혹시 밀린다면은 또 살포시 여기까지 이제 뚫고서 올라갔던 자리, 이, 이 자리까지 살짝 밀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 지켜준다면 또 다시 반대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급하게 따라 들어가지 말고 기존에 저와 함께 타점 잡으셔서 같이 텔레그램 방 그리고 영상 보시고 타점들 잡으신 분들만 좀 더 대응, 일단 수익 일부 챙겼으니까 대응하시는 거 보고 밑에 눌리면 타점 텔레그램에서 잡아드리고, 혹시 크게 밀린다면은 요 타점 잡아보고, 자, 그 다음 요 위에 안착을 한다면 그 안착한 이후에 흐름을 보는 게 가장 좋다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또 계속 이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이프, 저희가 계속 여기서 단기적으로 잡아서 계속 수익 냈던 코인이죠. 네, 여기서 이제 단기 이평선 지지한다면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으니까 얼마? 칠백삼십 원, 현재 부근 칠백삼십 원 부근 타이밍 잡아보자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자, 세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때가 이때죠. 자, 이때 타이밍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네, 이 칠백삼십 원 주고 나서 움직이고, 자, 단기 이평선 지지하면서 단기적으로 계속 상승의 흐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최소한 상승 나오면 그래도 못해도 몇 프로야? 거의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계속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자리예요. 저희가 최근 들어서 세이프도 계속 공략을 했었죠. 자, 세이프도 이렇게 저점 내려왔을 때 이때 타이밍 잡아서 미리 말씀드렸고, 그때가 육백사십 원 부근이었죠. 네, 이때 미리 잡아보자라고 말씀드렸고, 그때가 언제예요? 네, 이때 윗꼬리 달고 내려왔을 때가 이때죠. 이때 윗꼬리 달고 내려왔을 때 이때 타이밍 말씀드리고 급등 나오고, 또 이때 칠백구십 원 올라가 있을 때 미리 말씀드리죠. 네, 얼마? 그쵸. 팔백 원 돌파 보자고 했는데 돌파 후 내려오는데 칠백이십 원 부근 이하 내려오면 천천히 분할로 접근해 보자라고 했는데 어떻게 했어요? 내려왔죠. 정확하게 칠백이십 원 밑으로 빠지고 나서 움직이고 또 상승 또 나왔죠. 자, 그러면 또 다시 칠백삼십 원 부근 또 천천히 매수. 네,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흐름, 자, 상승 나오는데 또 수익 내고, 자, 그 다음에 눌릴 경우에 얼마? 칠백사십 원 이하 분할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또 칠백사십 원이면 여기니까 충분히 또 칠백사십 원 부근 또 주고서 계속 움직이는 모습. 자, 그리고 또 여기 칠백오십 원 부근 잡아보자라고 말씀드렸죠. 네, 토요일 미리 또 이날이 요때였죠. 요때 그리고 나서 상승 흐름 계속 이어져 나오고, 자, 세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아이와 smart contract가 부각이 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최근 들어서 저점에서 거래량들 이제 나오면서 어느 정도 저점에서 물량 매집들 시작됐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일단 단기적 또 수익 냈고, 자, 현재는 이제 이 칠일선 라인 지켜주는지 이 박스권이 좀 중요합니다. 이 박스권이 기존의 저항선 라인들 이제 그어놓은 선인데 이 부분을 지켜주는지, 하단은 여기 지켜주는지 체크하면서 돌파한 다음에 여기 위로 안착을 하는지 보면서 흐름 계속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알피 관련해서 코인, 헤데라, 스텔라루멘, 에이다 슬슬 추세전환에서 추세 잡으려고 하는데 스윙으로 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가 사월 이십이일이죠. 자, 그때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이때 저항선 이제 올라올 거 돌파할 것 같으니까 자, 이제 매수 타점 잡아보자라고 하고 구백십칠 원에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에이다 같은 경우도 구백십칠 원이면 이때였습니다. 네, 이때 이제 저항 돌파 이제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스윙 종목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수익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또 눌림받았죠. 당연히 여기 미리 그어둔 저점 박스 구간 체크하면서 말씀드렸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 나오면서 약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또 체크, 찾아갈 수 있었겠죠. 자, 이렇게 흐름만 잘 체크해보면 좋은 수익 낼 수 있다. 자, 에이다도 지금 현재 살짝 눌리면서 단기 이평선 지켜주면서 움직이고 있죠. 위에 저항 맞고서 딱 내려온 모습이기 때문에 이 흐름 계속 체크해 봐야 되고, 자, 이렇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매매 관점에서 어떻게 비중을 가져가고 어느 구간에서 더 들어가고, 아니면 이렇게 또 천천히 보는 코인들, 그리고 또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어, 예, 아카시 네트워크도 또 수익 냈죠. 네, 단기적으로 또 잡아서 여기서 눌림 잡아서, 자, 이렇게 손이 느리신 분들, 빠르신 분들 상관없이 다들 좋은 수익들, 좋은 흐름들 미리미리 잡아놓을 수 있게 매수 미리 매도 안내드리고 있고 또 흐름 계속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같이 대응하면서 하시면서 이 수익의 기회 저와 함께 잡으실 분들은요. 네, 텔레그램 바로 입장하는 방법은 요 텔레그램에 어, 더보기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링크, 여기에 입장 신청 후에 여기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에 칠육삼구 번호로 텔레그램 닉네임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 후 입장 도와드리고요. 아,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에 칠육삼구로 숫자 칠 문자 보내시면은 자세한 안내 입장 드리니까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 매매 관점에서 같이 대응하시면서 수익의 기회 저와 함께 잡으실 분들은요. 여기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엑스알피 현재 흐름 여기 이제 저항선 돌파하고서 이제 지지선으로 좀 저항 돌파 보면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구간 잘 지켜준다면 여기 라인 다소간의 등락은 좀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경제지표 발표 그리고 파월의 연설에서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다시 한번 요 상승의 흐름 이어갈 거라고 보이고 있고, 자, 가장 중요한 가장 핵심 라인 요 사천 원 이제 돌파하는가 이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자, 눌린다면은 변동성 생긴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 하단에서 우리는 미리 이제 타점 저점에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에 급하게 따라가면 꼭 물려요. 이런 거 물린 다음에 조정 나오면 아, 나 내가 사면 또 마이너스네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저점에서 타점 잡아서 결국 올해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만 가지고 있어도 큰 수익 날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이 흐름들 같이 대응하시면서 이 수익의 기회 저와 함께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요. 이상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